JS장기투자. 네, 오늘 찍어볼 영상은 간단하게 좀 신기한 제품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그래서 먼저 가져온 거 왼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일반적인 그냥 이제 생수통이죠. 광동 삼다수고, 오른쪽에 있는 게 새로 나온 롯데칠성의 국내 최초로 만든 무라벨 생수예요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완제품인데요. 라벨이 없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그 특징 한번 설명드리고 좀 특이한 제품이라는 걸 알려드리고 좀 환경을 위해서 이런 이제 기업들이 노력을 하는구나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제일 먼저 삼다수예요. 삼다수는 뭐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까 다들 잘 아시잖아요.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물이에요. 보시면은 삼다수 통이 있고, 이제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생수통으로 물을 마신 다음에 버릴 때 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 귀찮게 계속 이걸 뜯어내서 버리고 찌그러뜨려서 버려야 되는 그런 수고스러움이 좀 있잖아요. 근데 그래서 그걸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게 이렇게 롯데칠성의 아이시스 팔 점 영 무라벨 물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이한 거는 이 가운데 그 라벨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떼고 떼서 버릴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버리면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근데 좀 특이한 점은 보시면은 라벨을 아예 안 놓진 않았어요. 어쨌든 뭐 성분이라든지 어디서 만든 거는 알려줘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뚜껑에다가 이걸 배치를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아이시스 팔 점 영 이렇게 보이시죠? 그리고 뭐 뒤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. 보면은 이게 초점이 잘 안 잡히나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주 작게 이렇게 표시를 하고, 어쨌든 이것도 그래서 쓰레기가 나온다는 거예요. 이걸 뜯어서 이제 해야 되니까요. 이걸 이렇게 뜯어서 버려야 되니까 어쨌든 쓰레기는 그래도 이 광동 이 제품에 비하면은 엄청나게 작은 수준인 거죠. 이거밖에 안 되니까. 그래서 좀 아이디어가 이건 괜찮지 않나 싶어서 저도 구매를 했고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렇게 아이디어 상품인데 보시면 좀 크기가 다른 게 느껴지시죠? 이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생수가 이 리터짜리잖아요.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게 지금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일 점 오 리터예요. 그래서 좀 작아요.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환경을 생각해서 이렇게 만든 게 저는 좀 괜찮다 생각하거든요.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거는 무라벨인 건 정말 좋은데 제 생각에도 일 점 오 리터라서 사실 이거 뭐 세 병, 네 병 사는 게 이거 두 병 사는 거랑 똑같은 거라서 사실 뭐 쓰레기가 그러면 이 플라스틱 쓰레기가 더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, 그래도 어쨌든 소비자의 그런 불편함과 환경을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라벨을 없애고 이렇게 조그맣게 바꾼 점은 좀 칭찬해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. 그래서 롯데칠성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롯데는 굉장히 부진하고 있지만 롯데칠성은 그래도 좀 음료수 한국, 한국 국내에서만 좀 음료수 시장은 잘 잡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. 근데 저는 롯데칠성은 사실 투자를 하진 않았어요. 왜냐면은 이게 뭐 다른 회사들처럼 좀 글로벌적인 그런 장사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좀 국내 시장에 국한돼 있지 않나 생각해서 롯데, 롯데칠성은 투자를 하지 않고 롯데 지주만 구매를 했는데, 뭐 롯데지주가 워낙 죽을 쓰는 바람에 뭐 성과가 좀 안 좋지만 어쨌든 롯데칠성에서 이런 신기한 제품도 나왔다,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구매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불편함도 좀 약간 더 편하게 바꾸고 환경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